안녕하세요. 여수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오광석입니다. 이번에 브리핑해드릴 내용은 곡성에 있는 자연 속의 고시원인데요. 양로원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수련원, 기도원 등으로도 활용 가능한 건물 토지에 대해서 브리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곡성에 있고요. 섬진강의 물소리가 머리를 맑게 하는, 해주는 자리에 위치한 땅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요 땅이 전부 다 고시원으로 사용하고 있는 땅이고요. 곡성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이곳이 섬진강 자락입니다. 섬진강 물줄기 자락을 형성하고 있는 옆으로 고시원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숲이 조성되어 있고요. 지금 내부의 모습인데 이러한 조형물도 있어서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내부를 보면은요, 어, 이렇게 고시원 건물이 쭉 나열되어 있고요. 고시원 내부를 보면은, 어, 책상도 있고 침대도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잔디 정원도 이쁘게 꾸며져 있고요. 그 주변은 수풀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습니다. 그리고 고시원 건물, 주된 고시원 건물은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양옆으로, 양옆으로 고시원 건물 공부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한번 동영상으로 촬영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시원으로 들어가는 출입구고요. 이 폭은, 어, 왕복 육, 육 미터 돼서 육 미터 정도 되는 왕복 이 차선 도로입니다. 그리고 좌측은, 어, 임야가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숲이고요. 이쪽에 전부 다, 이쪽이 전부 다 고시원 건물이 위치한 땅입니다. 여기 쭉 따라가면서 고시원이 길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게 구도로고, 여기는 구도로고요. 구도로의 마지막 끝자락입니다. 끝자락까지 형성되어 있고요. 여기도 고시원 건물이 해당되는 땅입니다. 이 도로의 막다른 길이기 때문에 이것도 내 앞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는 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주차장으로도 사용, 활용할 수도 있고요. 마음껏 사용할 수, 내 도, 내 집 앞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는 도로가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나무가 굉장히 많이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항공 영상을 보면은요, 이만큼이 전부 다 해당 토지입니다. 고시원의 주된 고시원 공-, 건물로 사용되고 있고요. 이곳은 체력단련장으로 사용되고 있는 건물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식당으로 사용하는 건물이기도 하고요. 이쪽은 섬진강 줄기가 뻗어 있는 곳인데 이쪽 지역을 습지로 조성할 계획에 있다. 곡성군에서 습지로 조성할 구-, 계획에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도로가 막다른 도로죠. 예, 여기가 도로 끝입니다. 끝 지역에 있기 때문에, 어, 이 도로는 내 집 앞마당 도로처럼 사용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섬진강 물줄기가 굽이치는 곳에 자리 잡고 있고요. 아, 아기자기하게 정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양은 이 정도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어, 도로입니다. 집이 지목상 도로로 다 되어 있고 이 도로에 가로수가 쭉 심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은 섬진강 줄기가 쭉 나열되어 있는데 여기에 습지를 조성할 계획에 있다. 곡성군에서 습지를 조성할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좌측으로는 임야가 넓게 펼쳐져 있어서 좋은 공기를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은요, 어, 전남 곡성군 석곡면 연반리에 소재되어 있고요. 면적은 삼천구백오십삼 제곱미터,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보면은 연반리고요. 그리고 창고용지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천이백칠십이 제곱미터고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전으로 되어 있고 이십이 제곱미터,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사십육 제곱미터인데 이거 역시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총 매물 현황 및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총 삼천구백오십삼 제곱미터, 이천이백칠십이 제곱미터, 이십이 제곱미터, 사십육 제곱미터에서 총 육천이백구십삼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대, 창고용지, 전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고요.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인데 이것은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농림지역도 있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기도 하다라는 거고요. 건축은 단독형, 단독주택은 경량 철골주로 되어 있고 이종 근린생활시설도 있는데 이런 철근 콘크리트, 강파이프 구조, 벽돌조 이렇게 되어 있고 창고시설은 컨테이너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 장점을 살펴보면은요, 섬진강 줄기가 가로지르는 곡성은 휴양과 힐링의 도시답게 맑은 물과 나무향이 그윽하게 퍼지는 아름다운 산천을 자랑합니다. 해당 토지는 현재 고시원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왕복 이 차선, 육 차선 도로와 육 미터 도로와 맞붙어 있어 어느 용도로든지 건축 허가는 용이합니다. 대부분이 계획관리지역에 속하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 현재는 고시원 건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리모델링이나 신축 등으로 해서 기도원이라든지 양로원, 수련원, 캠핑 야영장, 글램핑장 같은 것으로 사용하고, 사용해도 적절한 위치입니다. 매매가는요, 이십삼억입니다. 금 이십삼억, 매매가는 이십삼억입니다. 지금까지 여수부동산 읽어주는 남자였고요. 여수부동산 투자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오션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전화번호 육팔육에 오삼오육 번으로 전화 주시면